여기는 포레스트 리솜이 별동 카페야. 벽난로가 있고 이렇게 주스 아이들 케이크가 있고
제가 순간 헷갈려가지고, 네.
라떼가 있고
다 나왔습니다.
과자들이 있다는 거. 무엇보다 전망이 너무 좋아. 이런 전망을 보면서 약간 스위스 이런 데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 느낌. 이런 전망을 보면서 차를 마시는 게 너무 좋아. 좀 더 이런 따뜻한 벽난로. 너무 좋아요.
어쨌든 공사를 하다 보면 시험도 그런 것들이 오잖아.
카페
그런 거에서 다 뻔하게 정리가 돼 있어.
빌리지 같이 있네요. 포레스트 여기 이제 숙소인데요. 개별 숙소동도 있고 이렇게 모여있는 숙소동도 있고. 와, 새소리. 이렇게 리조트 투어, 카트 투어도 있어요. 카트 투어 예약하려고 했는데 다 찼어요, 오늘은. 근데 여기는 의자들도 이렇게 멋스러운 의자. 우리 아빠가 이런 거 좋아했는데. 코스모스. 포레스트 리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은행잎. 마을인 거지, 마을. 마을이에요, 마을. 여기는 포레스트. 카페에서 뭐 하나 마실까 봐요. 라면도 하나 좀 출출하니 추울 때는 국물이 먹고 싶으니까 라면도 하나 먹고 싶고. 별똥별 보이나요? 카페 이용시간. 책도 이렇게.
엄마 이제 나와.
말릴 가을이.